두 차량 핸디 청소기의 흡입력을 비교 분석합니다. 어떤 제품이 가장 강력한 흡입력을 보여줄까요? 영상을 통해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충전 방식으로 언제 어디서든 깨끗함을 유지하세요. 핸디형 디자인으로 좁은 공간도 손쉽게 청소 가능하며 41,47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엘디에스 공업용 미싱기로 포대, 마대 재봉을 간편하게 가정에서도 손쉽게 사용 가능한 든든한 재봉 도구입니다. 지금 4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차량 컵홀더에 완벽하게 맞는 태블릿, 폰거치대 41% 할인된 가격으로 스마트하게 만나보세요. 갤럭시탭, 아이패드, 폴드까지 거뜬히 22,980원의 편리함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강력한 흡입력의 SZUK 98000PA 무선 핸디 청소기로 차량과 집안을 깨끗하게 간편한 휴대와 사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침구, 소파, 카펫까지 강력한 흡입력과 스프레이 기능의 로봇 청소기로 간편하게 청소하세요. 2.750W.